네, 여러분 제가 여기 테이블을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 있는데 여러분 보이세요? 네, 여기 제일 첫 번째 줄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星巴克月饼 해서 스타벅스의 월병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분 월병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한국은 추석 때 뭘 먹죠? 송편을 먹어요. 근데 중국은요, 한국의 추석, 즉 중추절에 뭘 먹냐면 집안 가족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월병이란 걸 먹어요. 보름달처럼 동그란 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스타벅스에서 직접 월병을 만들었어요. 스타벅스가 중국에서 가장 성공한 브랜드 중에 하나래요. 외국계 브랜드 중에. 보니까 아예 현지화 전략을 굉장히 잘 세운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큐알코드가 하나 있거든요. 이 큐알코드를요, 위챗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 큐알코드를 한번 찍어보시면 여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이 큐알코드를 찍어보시면 이 월병의 구입 문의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세하게 나와 있는 게 연결이 된다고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들도 위챗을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을 꺼내서 스캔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일단 스타벅스에서는 아, 이렇게 현지화 전략을 세운 월병도 있었구나. 그다음 커피를 어떻게 시키면 되는구나. 여기까지 기억을 해주시길 바랄게요.